그래도 현지 분들이 여기까지 장보러 나오실 정도 분들이면요, 그래도 조금은 여유 있어야 장보러 들어오십니다. 아주 여유 없는 분들은 그냥 있는 옷 동네에서 서로 나눠서 나눔 행사에서 돌려서 입고 그래요. 여기 나와서 옷 살 정도는 일정한 수익이 있는 그런 라오스 국민들이 나오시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녀석들은 남이가 보고 싶어요. 아, 달라진 게요. 캠콩 야시장에 이 에어로빅장이 안 했었어요. 코로나 전에도. 코로나 전에 했었네요. 최근에 다시 오픈을 해서 탈로왕 광장보다는 많은 분들이 흔들고 계시네요. 근데 동작은 굉장히 단순해요. <laughs> 저 강 건너, 저 정면에 보이는 강 건너는 태국 땅이잖아요. 제가 영상에 여러 번 보여드렸었죠. 날씨가 좀 구름이 꼈어요, 오늘. 이제 우기철 접어드니까 요즘 구름이 많이 보입니다. 저도 여기는 정말 오래간만에 나온 것 같네요. 라오스 대부분 여성들이 와서 많이 운동하고 있죠. 거의 라오스는 경제활동도 돈 버는 것도 집에서 돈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도 다 여성분들이에요. 1인당 5,000깁씩 내고 4,000원 정도 내고 400원. 여기 와서 지금 운동들 하고 계시는 거고요. 여기 라오스가 제가 차량이 비싸다고 그랬죠? 라오스 차량이 비싸요. 현대에서 전기차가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가격표까지 다 달아놨네요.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아, 이건 총요금이 아닌 것 같아요. 일십, 백, 천, 만, 십만, 십, 백, 천, 만, 십만, 억, 오, 4억, 4억 6,358만 끼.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이거는 2억 4,075만 깁 정도니까 우리나라로 돈으로 따지면 이게 한 2,300만 원, 얘는 한 4천만 원 정도. 전기차입니다. 차 세 대 내놨네요. 트럭하고. 라오스가 내수 자동차를 만들거나 제조하거나 뭐 제조나 만드는 거나 같은 말이지만 관리할 수가 없기 때문에요. 여기 차값이 한국보다 1.4배에서 1.6배까지 비쌉니다. 그래서 차를 가지고 있으면 부자예요. 많은 분들이 오시면 그래요. 아우, 왜 이렇게 오토바이가 많아요? 이 오토바이 가게예요. 오토바이 주차장입니다. 한 380원 정도 내면 주차할 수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오토바이가 많냐고 물어보세요. 베트남이나 태국도 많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차값이 비싸잖아요. 그러니 뭐 차를 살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라오스 같은 경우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지하철이나 버스나 대중교통수단, 일본이 좀 기증한 버스 20여 대 다니는 거 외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토바이 없으면 여긴 다닐 수가 없어요. 또 안타까운 거는 한국 분들이 오토바이에 익숙치가 않아서 여기 와서 자동차 사는 거는 매입비가 부담되니까 오토바이를 사셨다가 오토바이 타시다가 다치시는 분들 정말 많이 보거든요. 그러나 라오스 사람들은 길을 잘 알고요. 급한 성격들이 아니라서 요번에 그 신해철 씨하고 같이 기타 치던 넥스트의 그 멤버도 베트남에서 오토바이 사고로 세상을 떠나셨잖아요. 며칠 전에 뉴스에 봤습니다. 안타깝더라고요. 태국은 오토바이 사고 사망률이 세계 인구 대비 1위입니다. 라오스도 몇 위 안에 들어가고요. 그래서 이 오토바이가 이렇게 많은 거고요. 우리 한국 분들은 오셔도 오토바이 저는 절대 아는 분들 오면 비추천입니다. 차라리 승용차 렌트해서 타시든지 조금 무리해서 승용차, 조그만 거래도 승용차가 안전하다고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게 그래서입니다. 오토바이 많은 거 보셨죠? 네, 서민들이 오는 시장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이렇게 차량 쭉 돼 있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여유 있는 사람들 온 거고요. 저는 이제 저기 강변 카페 쪽으로 한번 내려가 봅니다. 거기 내려가서 영상 찍으면 오늘 제 일과 끝입니다. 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꾸준한 구독 저 좀 키워주세요. 열심히 하잖아요. 영상 무진장 많이 올려놨거든요. 한번 쭉 보세요. 쭉 보세요. 정말로 다. 그리고 판단하십시오. 네, 강변 카페촌까지 내려와 봤는데요. 이 나가보트라는 저 불빛이 저 배로 만들어진 카페예요. 손님이 별로 없네요. 당겨볼까요? 나가보트라는 배로 만들어진 카페인데 코로나 전에 굉장히 사람 많았는데 한번 그 위축된 경기는 살아나기가 어렵다고 전 세계 경제학자들이 얘기하는데 라오스도 예외는 아닌 듯합니다. 저 강 건너 농카이는 불빛이 휘황찬란합니다.
아, 여기 기대해보고 왔는데요. 카페들이 오픈은 부분적으로 했는데 손님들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리액션 있는 팀도 별로 없고요. 그래도 메콩강변의 카페촌 이렇게 한번 둘러봐 드리면 안 오시더라도 다녀가신 듯한 느낌으로 봐주실 수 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한번 와본 겁니다. 차는 저 캠콩 야시장 아래쪽에다 대고요. 올라온 거죠. 걸어서. 여기 호텔들 많은데 여기 호텔들은 여행사 투어 받지 않습니다. 바다 생선이 없어서 오징어, 갑새우 뭐 이런 겁니다. 주로. 돼지고기 구운 거. 이게 반사나라는 호텔인데, 반사나 호텔 체인이에요. <coughs> 루앙에도 있고 반비행에도 있고 비엔티엔에도 있고. 반사나 리버사이드 호텔. 어우, 객실이 많이 비어 있어요. 그죠? 불이 없습니다. 지금 오시면 대접받습니다. 한국은 이제 이런 카페를 오면 쌍쌍이 앉아 있는데 여기는 인원수를 서로 따지지 않고요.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안녕하세요. 여기는 인원수 별로 안 따지고요. 그룹별로 앉아서 남녀 의식 안 하고 음식을 먹고 즐기는 문화예요. 오우, 이 녀석이 메콩강 살 때는 꽤 큰 물고기였겠습니다. 라오스 사람들 제일 좋아하는, 태국 사람들 제일 좋아하는 새우. 새우 머리는 드시지 마세요. 머리 잘못 드시면 설사예요, 설사. 치앙마이 있을 때 많이 당하시는 분들 보고 제가 알아낸 사실입니다. 혹시 동남아 여행 가면서 새우가 아무리 맛있어도 머리는 씹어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보세요. 가족 단위. 한국처럼 쌍쌍쌍쌍으로 온 분들은 한국 사람으로 보여지는 저 앞에 테이블 저기 하나고요. 대부분 남자끼리 여자끼리 남녀 인원수 신경 안 쓰고 남자는 또 남자들끼리 이렇게 먹고 있고요. 그런 게 바로 이 라오스의 자유분방한 고정적인 틀에 묶이지 않고 이성교제도 하고 인간관계를 맺어가는 한국 사람들과 다른 거예요. 여기 와서 쌍쌍놀이하고 커플놀이 하려고 하면요, 어우, 오발, 오류 많이 납니다. 뜻대로 안 돼요. 그거 꼭 알고 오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은요, 개인적으로 오시려고 문의하셨던 분들에 대한 제가 해답, 그 다음에 코로나가 이제 어느 정도 복구된 이후에 그 야시장의 풍경이라든지 야시장 카페 분위기 전해드린 거예요. 여기 유명한 태국 음식점이거든요. 터모라고 보이죠? 터모. 여기하고요, 요 건너 강변하고요, 같은 집이에요. 굉장히 전통이 있고 오래된 집입니다. 그래도 호객하는 사람들 별로 없죠, 여기는. 그게 우리 한국과 다른 동남아 국가 도시하고의 차이예요. 이런 데 오면 방콕 파타야나 베트남 가보세요. 중국만 해도 호객 엄청 하죠. 여기 호객 문화가 없습니다. 앉으려면 앉아서 먹고요. 싫으면 그냥 가요. 냅둬요. 자리 비워놔도요. 뭐 내일이면 오겠죠. 내일 아니면 모레 팔면 되죠. 이런 식이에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켁콩 야시장 이모저모를 전해드렸던 라오스 비엔티엔의 사실과 진실만 전하는 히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